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폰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5%가 올라오고 있고요. 오늘 반등을 했습니다. 785원을 지나가고 있는데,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폰케는요, 설거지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왜 손절을 하세요? 크게 갈 코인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폰케 탈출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폰케는요, 이거 설거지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설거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설거지 신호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끝난 거 아니고요. 자, 폰케는 솔라나의 골든 차일드라고 나와 있죠. 자, 솔라나 밈코인인데요. 원숭이 밈코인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트위터 팔로우는 13만 명가량 있고요. 자, 빗썸에 폰케가 11월 19일부터 상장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 소통방에서는요, 그 이전에 한 달 전부터 잡았던 밈코인이에요. 자, 언제 잡았냐면요, 10월 7일에 잡았어요. 한 달 뒤에 빗썸에 상장한 거고요. 그래서 대박이 났는데 요거 잠깐 보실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매집을 하고 있는 차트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트는 담가 두시면, 이렇게 바닥에서 담궈 주시면 나중에 꼭 한번 튀어오르거든요. 자, 저는 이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 고래가 매집을 하고 있는 차트라고 말씀을 드려가지고 우리 소통방에서는 요 라인에서 담가놓고 기다린 거예요. 튀어오를 거를 알았기 때문에 고래가 매집을 했고요. 0.31달러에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10월 7일에 한 달 전에 말씀을 드린 건데, 그러니까 빗썸에 상장을 하면서 대박이 터졌죠. 그래서 이때 잡은 건데 이렇게 된 거예요. 2배 이상의 상승이 나온 거고요. 지금 좀 빠지고 있는데 이거 좀 빠진다고 팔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소통방에서 이거 한 개도 안 팔았어요. 그러니까 폰케는 크게 올라갈 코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개도 안 팔고 있는데 지금 반등 들어오고 있고요. 자, 이 폰케는요, 바이낸스에서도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무기한 선물이 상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현물은 아직이지만 11월 4일에 무기한 선물을 상장을 했는데, 저는 10월 7일부터 이러한 정황에 대해서 바이낸스 상장 관련해서 암시를 드렸어요. 바이낸스에서도 선물이 거래가 되고 있는데, 선물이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 현물이 거래가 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폰케 공식 트위터에 보시면요, 그러니까 바이낸스한테 자꾸 신호를 보내고 있거든요. 자, 10월 30일에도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이렇게 공식 바이낸스를 태그를 하면서 이렇게 자꾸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
자, 그래서 바이낸스에게 보내는 답글. 그래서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고요. 계속 주기적으로 보내고 있는데요. 11월 15일에도 또 보냈어요. 이번엔 또 바이낸스 인턴 공식에 보냈고요. 계속 신호를 보내고 있더라는 거죠. 이 폰케는요, 바이낸스 현물 기대감이 큰 밈코인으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자, 폰케는요, 공급량 자체가 이게 사기급이에요. 그러니까 5억 개. 제가 본 것 중에 제일 적은데 공급량이 적으면은 토큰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물량이 적으면 동이 날 수밖에 없어요. 없어서 못 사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고요. 자, 폰케는요, 지금 신고가 찍고 나서 좀 빠지긴 했는데 이거는 절대 끝났다라고 볼 수가 없어요. 자, 지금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요. 이 폰케는 정확히 상승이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빗썸에서는요, 빗썸에서 차트가 설거지라고 보이는 이유는 여기를 잘라서 보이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부터 빗썸에 상장했으니까 차트가 이렇게 보이니까 설거지라고 보이는 거고요. 설거지가 아니라는 거죠. 자, 이 폰케는요, 정확히 상방이에요. 끝난 게 아닙니다. 자, 폰케는 대응을 잘 하면요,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코인이에요. 그리고 밈코인 중에 지금 시가총액이 5천억인데 시가총액도 높지 않기 때문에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 코인입니다. 대응을 잘 하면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정확한 방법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빗썸에 상장했을 때 이때 들어가신 분들이 특히 계신데 대응을 잘하면 수익을 크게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매수를 하고요. 지금 매도를 하시려는 분들이 간혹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거꾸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저는 대응을 정확하게 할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요, 010-5933-3168번으로 폰케 두 글자를 저한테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할지 정확히 답변을 드릴 건데요. 제가 방송에서는 그런 구체적인 것까지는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로 제공이 되세요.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소통방에서는 폰케를 그 이전부터 잡았기 때문에 폰케에 대해서 되게 정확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저한테 연락이 너무나도 폭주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제도 저한테 연락 주신 분들 정확히 대응하는 방법을 받아 가셨는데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